이번 정류장은 UN공원입니다. 다음은 시립박물관입니다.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요, 정확하게 뭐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는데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부산에 유치되어 있는 UN 기념공원은 근대 문화유산 359호에 지정되어 있다. 이곳에는 한국전쟁 때 우리나라를 위해 생명을 바친 11개국의 유엔군 장병들이 안장되어 있다.
이쪽 가까운 곳에는 기념할 만한 이런 이렇게 좋게 조성 잘 된 곳이 없어서 그래서 이제 부산 관광원 차에 이제 인터넷 찾아보고 해가지고 들렸습니다. 좀 더 이게 많이 알려지고 이렇게 해서 좀 더 활성화 시킬 법도 한데 아직은 뭐 그렇게 크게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좀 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둘러볼 수 있으면 더 좋겠는데.
UN공원에서는 UN기 게양식과 하강식, 22개 참전국가의 국기 게양식 등 유엔군을 추모하기 위한 여러 의전 행사가 열린다. 유엔군 전몰 장병들의 영령을 추모하기 위해 만들어진 추모관은 사랑, 평화, 전쟁의 참상 등 많은 의미를 담은 모습으로 설계되었다.
젊은 세대들, 전쟁을 겪지 않은 분들이 여기 와서 한번 관람을 하시면은 아마 새로운 그 느낌을 가지리라 이렇게 생각돼요.
기념관과 제2기념관에는 전쟁 당시의 기념물과 여러 기념품들이 전시되어 있다.
저는 이걸 볼 때 제 기분이 안 좋아요. 저는 슬퍼요. 사람이 많이 돌아가셨어요. 전쟁 안 좋아요. 싫어요. 그래서 아주 슬퍼요.
호주 병사 JP 돈티 씨가 17세 때 전사를 했습니다.
상징구역 아래에 흐르고 있는 도운트 수로는 UN 참전용사 중에 가장 어렸던 병사를 추모하는 의미로 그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다.
현재 여기 앉는 자 중에서 나이가 제일
UN군 전몰장병 추모명비는 전사한 UN군의 이름이 모두 새겨져 있으며 그 옆으로 전쟁의 의미를 상징하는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다. UN군 위령탑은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가 조각되어 있으며 국가별 전투지원 내역과 전사자 숫자가 새겨져 있다. 무명용사의 길은 11개국을 의미하는 11개의 계단, 11개의 분수대, 11그루의 소나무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와서 느낌을 보니까 한국에 있는 우리 국민들보다 외국에 있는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데 외국인들보다도 우리 한국 부산에 있으니까 우리 한국인들도 많이 와서 다시 한번 6.25 전쟁에 대한 그런 상징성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느꼈으면 합니다.
이날은 터키 참전용사들이 함께 싸웠던 전우들의 넋을 기리는 행사가 이루어졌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해 청춘을 바친 터키 참전용사들의 모습에서 UN 기념공원과 6.25 전쟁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뭐 가족 단위로 오기에는 부산 근교에서 뭐 여기도 괜찮은 것 같고, 뭐 바로 옆에 종합공원이라든지 평화공원도 많기 때문에 뭐 여기 겸사겸사 뭐 오시면 가족 단위로 애기 데리고 산책 삼아서 다니기엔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인 UN기념공원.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마음먹기만 하면 언제든 찾아갈 수 있는 가깝고 친근한 우리의 문화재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못하다. 앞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곁의 문화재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다.